아! 아이씨. 어지럽네요. 예, 굉장히 굉장히 어지러운 것 같고요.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 무엇이냐? 여러분들 혹시 그 개인 화면만 보고 이 선수를 맞출 수 있나요? 유난히 형이 하던 거예요. 유난히 형이 하던 건데 제가 한번 또 오랜만에 또 남의 컨텐츠 훔쳐와가지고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도 아예 안 봤어요. 저도 아, 아예 안 봤고 누가 누군지 모르고요. 네 개가 나오는데 한 명은 역캠이에요. 한 명은 역캠. 그래서 그 역캠을 같이 맞춰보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나는 솔직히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같이 같이 해보는 거예요. 이거 어려, 어렵긴 해요. 자, 틉니다, 여러분들. 누군지 몰라요. 시작할게요. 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 근데 키보드 소리 왜 이렇게 찰지냐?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근데 되게 움직임이 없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움직, 어, 뭐야, 어, 뭐야, 배로 생산 뭐야? 에이피엠 이백칠십, 이백팔십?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리버 오십 킬. 어, 잠깐만. 근데 이,
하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모르겠네?
즉시 가겠습니다.
저는 근데 이 정도면요, 여러분들 조기구이 아니면은 서지수 누나 같은데 아닌가? 아니, 서지수 누나 같다. 서지수 누나. 그쵸? 뭔가 이게 역캠분인 것 같은데? 그쵸?
어디가 아프세요?
나는 이 일 번이 역캠분인 것 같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서, 서지수 누나 같아.
호출하신 분.
잠깐만, 일 번 일단 서지수 누나 같고, 이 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 번은 누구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 근데 이, 지금 이 번도 손이 좀 느린데? 아, 아, 삼백팔십이네? 이걸 일단 에이피엠만 봐도 일단 프로게이머인 걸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피엠이 굉장히 높거든요? 어, 근데 손이 느린데? 뭔가 손, 화면 전환이 엄청 빠르진 않는데? 자, 이레디 쓰는 거 보면 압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누구지? 아, 구 이상은 아니야. 근데 이, 내가 봤을 때 이거, 이거 유영진? 아닌가? 이재호, 이재호 같은데요, 형님들? 재호 형 아니야? 나는 재호 형 같아요. 어, 나도 재호 형 같은데, 이거는. 왜냐면은 일단 에이피엠이 굉장히 빠르고 barrack이랑 vessel이랑 vessel 관리도 좋은 것 같고. 오! 자, 이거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입니다. 이 번이 이영호라고요? 방금 김지성 같다고? 나도 모르겠어, 근데. 자, 이거는 이제 삼 번입니다.
아, 이거 유영진이야. 이거 유영진이야, 여러분들. 삼 번은 유영진 느낌 나요. 유영진 느낌. 아닌가? 나는 삼 번 유영진 같아. 어, 근데 이걸 보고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어, 이걸 보고 어떻게 맞춰? <laughs> 너무, 너무 어려운데? 저는 일 번 서지수, 이 번 이재호, 삼 번 유영진. 약간 이 느낌. 약간 이 느낌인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 뭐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이게 재호형 같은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왠지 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그냥 미니맵만 보면 재호형 같아. 그냥 후반, 후반의 정석훈형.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됐습니다.
이게 재호형 같은데? 그쵸?
어디가 아프세요?
봐봐. 지금 이레디 거는 것 봐봐. 저 거는 거 자체가 그냥 이재호인데? 봐봐. 배틀 나와 있고, 어택땅 찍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이게 재호형이다.
자세히 말하세요.
그럼 이 번은 누구지?
어디가 아프세요?
이 번은 누구야, 그러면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봐봐. 이레디 거는 거 보세요. 이렇게 딱딱딱딱 걸고 빠지잖아.
제가 갑니다.
봐봐. 배럭 생산 일 초 만에 하잖아.
어디가 아프세요?
아, 나 이 번 조기구이 같아. 일 번, 아니, 지성이, 나는, 나는 조기구이 같아요, 여러분들. 일 번 서지수, 이 번 조기석, 삼 번 유영진, 사 번 이재호. 어때요? 나는, 나는 그거 같은데? 자, 이제 정답을 한번 봐볼게요. <laughs> 정영재를 왜 빼냐고? 아, 그냥 아닐 것 같으니까. 자, 볼게요. 자, 일단 일 번, 일 번입니다, 일 번. 이거 누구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뭐야? 다리 누나인데? 그래, 아, 근데 뭔가 역캠 느낌 나긴 했어. 어, 손, 손이 되게 조용조용 하잖아. 다리 누나였구나. 어, 지수 누나인 줄 알았네? 아, 얼굴이 안 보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아, 그러게, 가스가. 아니, 가스가 삼천 있었네. 나 저걸 못 봤어. 가스가 삼천이에요, 여러분들. 아, 저거 봤으면은 알았지. 자원 상황을 못 봤네. 두 번째는 저는 조기구이 같아요. 조기구이. 두 번째는 조기구이 같고.
어, 뭐야? <laughs> 운장이 형이야? 방금 진 사람? <laughs> 어, 뭐야, 영호 형이야? 근데 두 번째가 원래 잘하는 것 같더라, 여러분들. 두 번째가 진짜 잘하는 것 같았어. 두 번째가 진짜 잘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사실은 약간 페이크 좀 쳤습니다. 페이크. 아, 뭐야, 영호 형이었어? 어, 왠지 잘하더라, 느낌이. 영호 형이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딱딱딱딱 해야 될 것만 하거든. 확실히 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영호 형이 지금 급한 상황이 아닌 거야. 왜냐, 게임이 이미 이겨있는 상황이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몰랐던 거야. 게임이 만약 바쁜 상황이었으면 영호 형인 거 알았겠지. 지금 이미 게임이 끝나있는 상황이라서 영호 형이 살짝 느슨하게 하는 겁니다. <laughs> 어, 영호 형이었어? 어, 영호 형은 좀 충격인데? 어, 잘한다, 영호 형. 이거는 유영진. 이거 유영진 맞아요. 그쵸? 딱 맞죠? 딱, 딱 보면, 보면 알아요, 유영진은. 그냥 뭔가 스타일이 딱 영진이 형 같았어. 하나 맞췄죠, 하나. 하나는 맞췄어요, 하나는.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테란이 손속도는 빠른데 화면 전환이 막 빠르진 않구나. 왜, 태경이 형은 막 화면 전환이 엄청 빨라가지고 정신없던데. 막 못 따라가겠던데. 테란 개인 화면도 되게 손이 빠르더라도 좀 꼼꼼하네. 화면 전환이. 어, 이거는, 이건 재호 형이지. 어, 뭐야? 조기 구이야? 아니, 구 이상 왜 이렇게 잘해? 와, 구 이상이라고? 와, 아, 아, 이것도 돈을 봤어야 되는데, 돈 보세요, 여러분들. 돈이 지금 이천삼백, 팔백이잖아. 와, 구 이상이었어? 뭔가 지-, 잘하더라. 야, 잘하네. 진짜 몰랐어요. 나 이, 나 이거는 무조건 재호 형인 줄 알았어, 네 번째는. 뭔가 게임하는 스타일이 지금 딱 미니맵만 보더라도 되게 실력에 자신이 있어서 반땅하는 재호 형 느낌 나고, 재호 형이 되게 반땅 같은 거 많이 해요, 저그랑. 왜냐? 그런 거 해도 내가 이길 수 있단 마인드로. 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딱 그런 느낌이라서 난 당연히 재호 형인 줄 알았지. 아, 근데 이 번이, 이 번이 좀 충격이네. 영호 형이 딱딱딱딱 할 것만 해가지고 막 엄청 화려하진 않는데 그거야. 딱 영호 형 개인 화면이 딱 그거야, 여러분들. 화려하진 않는데 딱 알짜배기만 필요한 것들만 해. 그러니까 불필요한 움직임이 아예 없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겉멋이 아예 없어요, 영호 형은. 그냥 딱 깔끔하네. 그래서 헷갈렸어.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토스편이랑 저그편도 있습니다. 자, 저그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예상을 하자면은 이거는 제 생각에는 김명운 개인화면 같아요. 일단 좀 봐볼게요. 히드, 히드라 움직임을 봐야 돼. 히드라 움직임. 자, 스톰을 좀 못 피하고 있어. 물량은 많은데 스톰을 좀 못 피해. 조일장이다. 이건 일장형이에요. 이건 내가 봤을 때 일장형이야, 일장형.
이거 일장형이에요, 일장형. 왜냐면은 히드라 물량이 엄청 많잖아? 엄청 많은 대신 스톰을 잘 못 피해. 그쵸? 그래서 제 생각에 이거는 일장형입니다. 일장형이 약간 뭐, 뭐랄까? 그 컨트롤로 이기는 스타일이 아니야. 약간 물량으로 이기는 스타일이란 말이야. 아, 이건 딱 보니까 알겠다. 일 번 일장형, 일 번 일장형입니다. 자, 이 번은 오, 이거는 누구지? 어, 컨트롤 실수했어. 얘 정우영 같은데? 왜냐면 정우영이 요즘에 맛이 가가지고 컨트롤이 잘 안 되거든요? 아니, 근데 정우영은 좀 손 빠른데? 엄청 빠, 엄청 정신없는데? 어, 이거 누구지? 어? 어, 이거 진짜 모르겠어. 이거 누구냐? 이거 누구지? 저는 개인적으로, 아, 나 정우영 같은데? 아, 정우영 아니고, 정우영 아니고, 잠깐만. 아, 두 번째 누구지? 저가 누구 있지? 뭔가 어려운데? 되게 침착하거든요? 그러니까 손이 되게 침착했어. 그러니까 아까 영호 형이랑 똑같아. 좀 자기가 잘하는데 쓸데없는 움직임 없이 딱딱딱딱 해야 될 것만 하는 사람이야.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딱딱딱딱 해야 될 것만 하는 사람이라서 제 생각에는 김민철 아니면 김명운이에요. 두 번째는. 아까 영호 형도 딱딱딱딱 해야 될 것만 해서 화면 전환이 막 엄청 빠르진 않았잖아. 근데 에이피엠은 높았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내 생각에 이 번이, 이 번이 김명운 같은데? 이 번이 김정훈 줄 알았는데 김명운이야. 일 번 조일장, 이 번 김명운. 삼 번 볼게요. 와, 이거는 딱 봐도 풍성대인데? 딱 봐도 김성대 아니에요, 이거는? 서-, 성대형인데? 그냥? 이거 그냥 김성대 아니에요, 형님들? 딱 봐도 풍성대인데? 아닌가? 아닌가? 잠깐만, 성대형이면 드론이 놀아야 되긴 하거든요? 성대형이 아시, 아시죠? 토스의 장윤철, 테란의 조기석, 저그의 김성대. 이렇게 세 명은 일꾼이 맨날 놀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일꾼이 안 논, 일꾼이 안 놀, 어, 저 방금 놀았는데? 와, 이거 어렵다. 삼 번 어렵다, 진짜. 아, 삼 번 어려운데? 근데 삼 번은 그냥 일단 저는 김성대 같아요. 성대형 같아요. 저는 일단 삼 번은 성대형 같아, 느낌이.
그럼 스-, 아, 이거, 이거, 이게, 이게 딱 역캠분이시네. 그쵸? 그쵸? 딱 플레이가 이게 딱 역캠분이다. 그쵸? 뮤탈 컨트롤 보니까 딱 알겠네. <laughs> 바로 알겠네. 이게 딱 역캠분이신데, 이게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역캠분인 건 맞거든? 이게 역캠, 이게 무슨 역캠이냐고? 어? 그러게 뮤컨 왜 이렇게 잘하냐? 어? 잠깐만. 어, 뭐야? 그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지금 에이피엠 삼백팔십이야. 역캠이 이런 게 말이 돼? 와, 아니 그럼 누가 역캠이야? 누가 역캠인데? 아, 나 이, 나 이게 역캠 같, 봐봐, 봐, 좀 꼬이네, 여러분들. 이, 이게 역캠은 맞아요. 이게 역캠은 맞는데, 이게 역캠분인 건 맞는데, 되게 잘하시는데? 뭐지? 수준이 되게 높은데? 와! 와! 아, 근데 헷갈린다, 이거. 이거 진짜 헷갈리는데요? 자, 일 번 전 조일장. 일장형 같았어요, 느낌이. 그쵸? 딱 맞, 딱 맞췄죠? 일장형의 딱 그 특유의 움직임이 있어. 스톰을 엄청 잘 피하는 건 아니야. 근데 남들보다 많아. 어, 그쵸? 바로 첫 번째는 맞췄습니다. 보자마자 바로 맞췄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김명운 같았어요. 김명운. 그냥 자기 할 거 딱딱하면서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명훈이 형이 그렇거든. 명훈이 형이 모든 능력치가 A뿔급이잖아. 그러니까 어, 어디 어떤 한 거 하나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스타일. 딱 이 번이 명훈이 형이었어. 느낌이. 어, 뭐야? 그럼 사 번이 역캠 아니야? 아, 아씨. 아이씨. 어, 뭐야? 어, 그럼, 그럼 사 번 누구지? 어, 나 지금 진짜, 진짜 어지러운데? 저 지금 진짜로 어지러워요, 여러분들. 아, 뭐야, 삼 번 민철이 형이야. 아, 그래, 민철이 형 같더라. 뭔가 움직임이 그냥 깔끔했어. 그냥 뭔가 엄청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래, 이거는 민철이 형 같더라고. 그러게, 일장, <laughs> 일장형 빼고 맞춘 게 없네. <laughs> 아, 다 실패했네. 아, 저는 딱 이거 보자마자 민철이 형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 성대형으로 제가 뻥 한번 쳐봤어요. 뻥 치니까 근데 시청자분들이 다 낚이네. 이게 긴장감 조성한 거예요, 제가. 딱 나는 보자마자 바로 알았어. 와, 근데 저는 이 번이 진짜 충격이다. 이 번이 역캠이었어? 사 번? 사 번? 아, 명훈이 형이야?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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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훈이 형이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명훈이 형 진짜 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전 진짜 명훈이 형 진짜 잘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아, 그 뮤탈 컨트롤 잘하더라고. 또 제가 긴장감 조성하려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제가 바로 맞춰버리면은 시청자님들 기-, 김 빠지잖아. 솔직히 이거 정답 알고 하면은 김 빠져서 재미없잖아. 어쩔 수 없어. 긴장감 조성할 수밖에 없다고, 내가. 어? 당연히 할 수밖에 없죠. 와, 명훈이 형이었어? 아, 맞아, 맞아. 나 알고 있었지. 그래, 명훈이 형인 거 알고 있었어. 와, 이거 좀 충격인데? 어, 뭐야? 와, 아, 저그는 좀 충격이다. 근데 진짜로 뭐야? 사 번이 어떻게 명훈이 형이고 이 번이 어떻게 보혜님이야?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아, 근데 이거는 뭐 제가 긴장감 조성한 거고요. 토스는 제가 한번 제대로 맞춰볼게요, 여러분들. 토스는 한번 제대로 맞춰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토스 버전입니다. 자, 프로토스 버전이고요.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건 뭔가 셔틀 쓰는 거 보니까 변현제인데? 아, 근데 변현제는 훨씬 빠르단 말, 손이 빠르긴 한데. 저는 아, 진짜 애매하다. 용태형 같기도 하고 용태형 같기도 해. 나 용태형 같기도 해. 왜냐면 용태형이 아시죠? 그 옛날에 그 제동이 형이랑 아테나에서 악한 두 부대 모은 거 아시죠? 용태형이 약간 이런 거 잘하거든요? 나는 이거 용태형 같아. 뭔가 용태형 느낌 난다. 셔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잘 견제도 잘해주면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택신이랑, 택신이랑 현제처럼 손이 엄청 빠르진 않아. 이건 일단 다크아칸이 있다는 거에서 일단 도크아칸일 가능성이 큽니다. 도크아칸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 좀 봐야 됩니다. 아니, 점중형 같은데? 근데 느낌이? 왜 이렇게 점중형 같냐? 뭔가? 병력 구성이. 이게 유닛 조합이 있어요. 유닛 조합. 여러분, 토스들은 특유의 자기들만의 유닛 조합이 있거든요. 근데 딱 이 점중형 조합에 딱 그건데.
아닌가? 어? 그러게. 아, 뭔가 변현제 같기도 하고. 어, 난 윤중형 같아. 이게 윤중형 같아, 나는 근데. 자, 첫 번째 윤용태, 두 번째 김윤중. 나 이거 윤중형 같아요. 뭔가 느낌이 점중형이야. 단단하게, 단단하게 하는 스타일이야. 단단하게 하는 스타일. 그럼 역캠, 역캠이. 어, 뭐야 이거는? 화이트아웃? 이건 난데? <laughs> 나잖아. 여기 야, 삼땡이에 파일로 이렇게 네 개 짓는 사람이 어딨어. 나잖아 이거. 아, 진짜. 나잖아. 아, 여기 옆에 프로 놀고 있는 것 봐, 여기. 아, 나잖아, 나. 딱 봐도 나구만. <laughs> 아, 네, 졸라 민망하네. 아, 형님 너무 민망합니다 지금. 아, 너무 민망해요 지금. 뭔가 역캠화면 같아요. 아, 아, 심시티 봐봐, 심시티 봐봐. pylon 네 개 이렇게 일자로 지으면서 게이트 위에 이렇게 어 대충 짓는 것 봐. 그냥 딱 봐도 나야. <laughs> 아, 누구랑 한 거지 근데? 뭔가 짭제랑 한 느낌인데 게임은? 이거 짭제랑 한 거 같은데 느낌이? 이 역캠 아니야? 이거 개인 화면만 보면 무조건 역캠인데? 이거 만약에 맵이 화이트아웃 아니었잖아? 그러면은 진짜 역캠으로 낚시해도 됐어. 와, 개인 화면 왜 이러냐? 내가 이런 개인 화면이었어? 좀 충격적인데? 와, 아, 이거 좀 충격이다 근데 진짜. 이게 딱 역캠분이네. 이게 딱 역캠분이신데 에이피엠 왜 이렇게 빨라? 역캠 없는 거 아니야? 어? 셔틀 쓰는데? 어, 잠깐만. 어, 뭐야? 이거 플레이 뭐냐고? 그럼 역캠이 누구야? 삼 번이 역캠이야? <laughs> 삼 번 난데? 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것 때문에 좀 헷갈려 지금. 오, 뭐야. 본진에, 본진에 사질러 드랍하면서 다섯 시 다크로 다 썰고 멀티 네 개 먹고 지금 주병력 센터에서 센터 잡고 있잖아. 오! 아, 사 번 좀 헷갈리는데? 잠깐만. 일 번 점중, 이 번 도맨, 삼 번 여캠, 사 번 택시 누구야? 어? 삼 번이 왜 여캠이야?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삼 번이 굉장히 잘하고 있구만. 아, 나 근데 사 번이 좀 헷갈린다. 일 번이 용태형 같아. 저는 일 번이 용태형 같고, 이 번이 점중형 같고, 삼 번이 나고, 사 번이 태경형 같거든, 솔직히. 난 사 번이 태경형 같은데, 근데 여캠이 있어야 된다면 여캠이 사 번이어야, 사 번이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왜 대체 여캠이 없냐고. 이 번이, 이 번이 여캠인가? 이 번이? 근데 이 번이 여캠 아닌 것 같은데. 일 번 용태, 이 번 점, 삼 번 장윤철, 사 번 여캠으로 갈게요. 아, 근데 사 번이 너무 잘해가지고 좀 고민돼. 사 번이 여캠으로 갈게요. 근데 여캠이 한 명 있어야 되니까. 이거는 딱 용태형인데? 어, 뭐야! 점중이 형이 셔틀을 써? 처음 봐. 아, 그러게. 아, 근데, 아, 근데 점중이 형 특유의 게임이랑 똑같은데, 점중이 형 게임이 여러분들 후반 가면서 다섯 개 먹으면서 완전 공굴리기 잘하잖아요. 딱 그 스타일인데 나 왜 점중이 형으로 안 봤지? 미니맵 보면 딱 꼬마돌인데. 와, 이게 왜 이렇게 헷갈리냐 이거. 이게 근데 너무 페이크가 많은 게 점중이 형답지 않게 이렇게 센터에 옵저버 놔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말이 안 돼. 점중이 형, 점중이 형 그냥 완전 꼬마돌인데. 이번에는 좀 스피드도 있, 있는 꼬마돌인데? 이 게임 왜 이렇게 잘했어? 그러니까 헷갈리지. 그래! 아, 그리고 중요한 거, 저 위에 엠브이피 여덟 개가 말이 안 돼요. 엠브이피 무조건 팔천 개 막 만 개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여덟 개라서 저것도 좀 헷갈렸어. 솔직히 하나도 모르겠다. <laughs> 어, 뭐야, 이게 변현제야? 아, 현제도 좀 단단함이 있구나, 여러분들. 어, 나 이거 점중형인 줄 알았어. 왜냐면은 그냥 뭐 너무 단단해 보여가지고 뭔가 게임이. 그리고 나는 현제 화면 엄청 정신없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현제도 딱딱딱 자기가 할 것만 하네, 여러분들. 그쵸? 그리고 되게 단단해. 원래라면 현재 느낌이라면은 여러분들 스피드 백에 막 파워 오십 이런 느낌인데 아니네. 약간 꼬마돌처럼도 하네. 어, 뭐야? 그러면은 사 번이 여캠이라는 건데 사 번 여캠이 저렇게 게임한다고? 충격인데? 이건 나야. 그냥 딱 보면 알아. 그냥 딱 보자마자 알았어요. 그치? <laughs> 아, 민망하네요, 여러분들. 아, 저, 저 삼땡이에 pylon 네 개 있는 거 보고 바로 알았어요, 진짜. 저기 넥서스 옆에 pylon 네 개 보이시죠? 저 삼땡이에. 저거 보고 나, 아, 무조건 나다라고 느꼈어. 아, 저기다 pylon 왜 지어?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근데 옵, 아니, 옵저버로 보니까 저기다 pylon 짓는 거 이해가 안 돼. 그냥 본진에다 지으면 되는데 왜 저기다 지었을까? 이게 제삼자의 눈으로 봐야 보이네. 그쵸? 이게 나인 거 알면은 그냥 지을 수도 있지 그러는데, 아, 모르는 사람이 저기 지었다고 생각하니까 어, 되게 화난다. 시미티 보니까 화나네, 여러분들. 와, 어려워, 어려워. 어, 진짜 어렵다, 이거. 근데 여기서 그럼 문제가 있어. 아니, 사 번은 누구냐고. 보혜님이야? 와, 뭐야. 와, 헷갈린다, 헷갈려. 아, 근데 진짜 헷갈려, 이거, 여러분들. 봐봐, 다섯 시로 다크 보내면서 본진에 사질러 드랍하는 거 보세요. 어지러운데? 그리고 손속도 삼백이야. 나보다 잘해. 뭐야, 나 진짜 이거 헷갈렸어. 와, 말도 안 돼. <laughs> 와, 뭐야. 아, 진짜 저 충격 먹었어요, 진짜로. 저 방금 너무 충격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와, 뭐냐고. 아, 난 사, 난 사실 사 번 살짝 헷갈린 게 뭐냐면은, 그 택신이 최근에 그, 뭐 철구님이랑 뭐 했잖아요. 그래서 나 그건 줄 알았어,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거 여캠이 없는 게 페이크 아니야?
박포드포드바님 두 개 나나 나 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장윤철도 저그전 십 게이트 못 돌리는데 보에는 하네.
그거는 아니었네. 어, 나 그것 때문에 살짝 헷갈려가지고. 와, 어려웠어요. 진짜 어려웠어, 이번 거는. 와, 테란 영호 형한테 내가 구이, 내가 영호 형한테 구이상이라고 말하다니. 이게 말이 되나? 명훈이 형한테 역캠이라 그랬어, 내가. <laughs> 아, 재밌다. 나 방금 진짜 몰입하면서 했어요, 여러분들.